안녕하세요. 보만세TV의 펀펀 언니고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감탄지사의 탄탄 지점으로 오픈을 앞두고 있는 임성환지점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성환입니다.
아, 네. 본인 소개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감탄지사 첫 외부지점 남양주의 탄탄지점 지점장을 하고 있는 임성환이라고 하고요. 한화생명을 한 16년 정도 다닌 것 같아요.
16년이면 진짜 엄청 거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네. <laughs> 거장은 아니고요.
<laughs> 네네.
네.
16년이나 다녔던 그 회사를 안정적으로 다니셨는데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나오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네. 사실 요즘 되게 정보들이 공개가 되게 많이 돼 있어요.
맞아요. 또 인터넷 시대이다 보니까,
우리도 우리인데 고객님들도 마찬가지고 또 이제 저희 펀펀언니처럼 이렇게 블로그에 글 올리시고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만큼 고객님들도 되게 똑똑해요.
그쵸?
슬픈 이야기인데 원수사에 계신 분들이 고객님이랑 상대를 할 때 조금 힘든 부분이 사실 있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사실 저는 혼자 회사를 그만두고 혼자 제가 그냥 영업을 하려고 그랬어요. 굳이 내가 지점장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없었는데,
하지만 팔로우하는 또 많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분들이 사실 좀 책임감 같은 것 같아요. 제가 어찌됐건 처음에 한화생명에서 이분들 그리고 다른 회사에서 이분들 같이 만났을 때 내가 가르쳐주고 성공시켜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시대에 이런 분이 있다니요.
근데 그 마음을 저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저희 지점에서도 아마 제가 업적 1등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도 계속 어찌됐건 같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 도와드리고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번에 지점을 세팅하게 됐습니다.
아, 아, 제가 또 사장님한테 말씀을 전달을 받았는데 원래 이렇게 또 추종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을 일부를 또 그냥 거기 계시라고 입도 뻥끗 안 하고 일부러 이렇게 나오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이제 여기까지 인간관리를 했길래 이렇게 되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비결이 뭘까요?
사실 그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뭔가 이익을 챙겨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이분들도 알아요.
상대방도 알죠.
바로 알아요.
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안 살았던 것 같아요.
아, 기버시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사실 문의들이 되게 많이 와요. 이제 저는 사실 입도 뻥끗 안 하고 살고 있는데 어떻게 아름아름 아셨나 봐요.
아, 입소문이.
아셔서 문의가 오는데 사실 원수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자녀 수수료 문제도 있고요. 그냥 잘 거기서 적응해서 살고 계신데 뭐하러 굳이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그쵸.
정말 정말 나중에 힘들어지시거나 아니면은 뭐 위에 관리자가 못살게 굴거나 진짜 나쁜 놈이 왔다라고 얘기하면 언제든 피난처가 되어 드리겠다, 오셔라. 근데 지금 잘하고 있는 분들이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네.
다만 이제 조금 환경의 변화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셔서 말씀을 나눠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좀 슬픈 이야기이기는 한데 저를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그분을 꼭 좋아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laughs> 그런 분들은 또 이제 네네.
그렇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또 이제 찾아오시는 걸 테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신 분들하고 이제 밸런스도 중요하고요. 아무래도 여성 조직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그런 게 좀 있어요. 아름아름. 네, 그래서 그런 것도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분들에게는 어지간하면 뭐 연락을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네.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기가 쉽지 않고 본인이 또 욕심이나 사욕을 챙기려고 또 이렇게 무조건 빼오시는 분들도 사실은 많잖아요.
네. 네네. 근데 사실 저희는 모시고 오면은 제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이 뭐 제가 돈을 벌 수는 있겠죠.
이익이죠.
근데 저랑 같이 하는 팀장님들이 돈을 벌어야지 제가 돈을 버는 게 별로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생각이었으면 저희 지점을 이렇게 세팅 안 했을 거예요.
굉장히 그렇죠.
네네.
그렇다면 지금 탄탄지점 오픈하는 곳은 정확히 주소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네. 네네. 경기 남양주시 식송일로 180 해성빌딩 3층입니다.
음, 음. 아, 그럼 남양주와 그 근처 분들이 오시면 되겠네요.
사실 지하철 4, 5호선 별가람역이 바로 앞에 있고요. 당고개역, 상계역, 노원역 여기서 10분이에요.
아,
그래서 노원, 의정부, 구리, 남양주, 그리고 상봉 이쪽까지도 되게 빨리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아, 그렇다면 감탄지사가 사실은 광명에 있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는데 그쪽에 이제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감탄에 지금 제2의
네네. 맞아요. 네네. 네네. 북쪽이에요. 네. 그러니까 감탄지사가 이제 남쪽이나 서쪽은 다 케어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사실.
네네.
그리고 지방까지도 이제 KTX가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데, 저도 직접 왔다 갔다 해보니까 제일 힘든 곳이 어디냐면 그 동북쪽이에요.
음, 어, 음, 음, 아.
의정부, 뭐 포천, 구리, 남양주, 노원 이쪽에서 광명 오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거기 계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그쪽만 가더라도 약간 여기는 또 서울과 근접하잖아요.
네네. 네네.
여기는 그래도 정보가 좀 많은데 좀 떨어져 있고 또 악덕 관리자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왜냐면은 이게 그쪽이 사실 그 설계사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실제로 예전 제가 원수사에 있을 때도 그 동네가 가장 이제 제적이 많은 곳 중 한 군데예요.
음, 음.
이러다 보니까 사실 슬픈 이야기인데 풀은 있고 그 안 좋은 일들도 사실 좀 벌어지고 이래서 저도 사실 처음에 이제 지점을 오픈해야지, 이 사람들이랑 같이 할 곳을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사장님이랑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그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풀은 많군요. 음, 음,
그리고 감탄지사를 택한 이유도 그 부분이 가장 컸어요.
음. 저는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왜냐면 지금 또 이제 당연히 레벨이 물론 있지만 지금 안 좋은 상황에서 무조건 조금만 케어해도 무조건 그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무조건 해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16년 동안 한 곳에서 인정을 받으셨다가 나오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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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더군다나 저희 또 감탄지사의 환경을 또 뒤로 업고 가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탄탄지점의 아이덴티티는 <laughs> 무엇일까요?
저희가 이제 추구하는 바는 사실 그래요.
음,
일을 하면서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저희 일이 뭐 좋을 거예요, 좋을 거예요 하는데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봄에는 꽃 피고 꽃가루 날리니까 힘들고, 여름에는 더워서 힘들고 비 와서 힘들고, 가을에는 낙엽이 떨어지면 왠지 저 낙엽이 나 같아서 힘들고요.
맞아요. 음, 음,
겨울에는 추워서 힘들어요. 그런데 이 힘든 것들을 같이 이겨내려면 뭐가 있어야 될까라고 고민을 했을 때 오늘 내가 나와서 할 일이 있으면은 덜 추워요.
맞아요.
그러면 오늘 와서 내가 할 일이 뭘까를 생각해보면 만날 고객이 있고 그리고 내가 이야기할 수 있는 지식이 있고, 그리고 내가 가가지고 이야기했을 때 뭔가 회사의 지원이 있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오늘 하루가 덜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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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저희는 사실 DB 영업도 하고 소개 영업도 하고 지인 영업도 하고 개척 영업도 하고 인원이 더 차면은 이제 마트도 들어갈 생각으로 있어요.
음, 음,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분들을 혼자 놔두지 않을 생각이에요. 제가 같이 갈 생각이고 같이 일할 거고, 지금 이제 제가 지사장님한테도 마찬가지고 뭐 구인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저희는 신입사원도 받아요.
어, 음,
신입사원을 받는다는 게 처음에 이제 고객들을 만나러 갈 때 동행할 수 있는 시스템도 준비를 해놨어요.
어,
그리고 동행할 때 사실 제일 걱정되는 게, 아, 동행을 하면은 내 수수료에서 까는 거 아닐까?
음, 어,
없어요. 그냥 네, 제가 들벌고 그 돈으로 다 동행하시는 분들도 챙겨드려요.
음. 왜냐면 이 대리점 중에서도 P사랑 R사가 그 공동으로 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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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것도 한편으로는 되게 좋은 제도인데 그게 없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면 동행 나간 분이 나중에 고객을 가져버려요.
그쵸? 본인만. 그럴 수도 있겠.
왜냐면 동행을 나가서 설명하는 분이 대부분 그 동행을 요청한 분보다 지식적 수준이 높거나 고객 응대가 높은 경우가 많은데, 그럼 이 고객 입장에서는 설명 잘해주는 사람한테 할 거야 이러면서 나중에 고객이 넘어가 버려요.
음, 그쵸. 음, 음, 그쵸.
그래서 이 선을 명확히 그어줘야 돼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예전에 제 경험을 통해서 고민을 해본 부분이고, 실제로 저희 지점 같은 경우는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몸만 오시면 될 수 있게 준비를 해놨어요.
음. 이거는 근데 또 검증된 게 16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시행착오가 겪었을 테고 또 좋은 일만 겪었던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또 시행착오를 통해서 굉장히 단단해졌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참 개런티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네네. 네, 실제로 해보면은 좋은 일만 있지는 않아요. 좋은 일만 있지는 않은데 한편으로 또 돌이켜보면은 그냥 제가 뭔가 이 사람한테 나쁜 짓을 안 했을 때는 제 마음은 편해요.
그러니까요. 음, 네네.
그분이 불편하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는 앞으로도 계속 제 마음이 편하게 살고 싶어요.
음.
뭐 제가 그렇다고 재벌이 될 건 아니잖아요.
제가 근처라면 <laughs> 가고 싶은데요.
<laughs> 네, 재벌이 될 건 아니니까 그냥 뭐 하나 더 해드려서 제가 마음 편하면 된 거예요.
네네. 음,
저분이 일하는데 이게 불편한데, 그럼 저는 그거 보면서 또 불편할 거잖아요.
어.
그래서 딱 그 저희 탄탄지점 팀장님들이 불편할 건 딱 하나예요. 그냥 이렇게 다 돼 있는데 나는 오늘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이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아까 말씀하신 그 세 가지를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하나는 교육, 하나는 DB 문제, 그러니까 DB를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수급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확보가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관리자로서의 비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것 같고, 또 환경적으로도,
네네. 그쵸. 그러니까 그 세 가지는 제가 팀장님들한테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거를 이용해서 일을 하는 건 팀장님들이 하셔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러다 보니까 사실 DB 같은 경우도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테스트를 하는 게 제가 콜해요.
음,
제가 콜하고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에게 부탁을 드렸어요. 콜해서 약속을 잡아놔요. 저희가 permission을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 유학 가보고 싶은데요.
언제든 오세요.
<laughs> 네네.
네, 저희가 permission을 시켜버리면 저희 팀장님들 이제 처음에 이제 신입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거 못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신입분들이 DB를 할 때는 상담을 저희가 잡아놓을 생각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permission을 시켜놓고 같이 가면 되거든요.
헉, 그것만 해도 어디예요?
근데 사실 네,
바로 완전히 떠먹여 주는 것 같은데요? <laughs>
심지어 모시고 갈 거예요. 혼자 못 가요 또. 근데
너무 진짜 이거 다 해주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힘들어 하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사실 저도 GA 와서 한 달 동안 진짜 고생한 게 저는 어지간한 전산을 다 만질 수 있을 거라 굳게 믿었거든요.
네네.
근데 사실 친절하게 알려주는 곳이 없잖아요, 전산에 대해서는.
맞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혼자 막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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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달 동안 이거를 잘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까 쉬워진 거고 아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올챙이 시절로 돌아가면 그 당연한 게 굉장히 어렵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30분이면 할 수 있는 거를 몇 시간이고 뭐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많죠.
맞아요. 네네. 큰 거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이 시스템을 이해해보려고 설계 매니저님들한테 부탁을 안 했어요. 그냥 생으로 다 부딪혀봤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 커리큘럼들이 이해가 되니까 조금 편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혼자 해서 전자창에까지 혼자 다룰 수 있어요.
배울 점이 원래 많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추락도 혼자 해요. 네. 아니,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배우는 걸 되게 좋아해서.
네네.
그렇다면 관리자로서 팀원들에게 해줄 수 있는 비전은 뭔가요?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제가 항상 깔고 있는 생각 중 하나는 저희 일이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보상받을 수 있는 건 저는 고소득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남들보다 많이 벌어야 내가 이 힘듦을 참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럼 이 힘든 길을 가는데 제가 좋아하는 말 중 하나가 동행이라는 말이거든요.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그래서 제가 심어줄 수 있는 탄탄지점의 비전은 언제든 제가 같이 있을 거고, 그리고 더 궁극적인 비전은 사실 저희 지점에 계시는 이제 40대 중반, 뭐 50대 이렇게 되세요. 이분들이 60대 때, 50대 후반에는 다 지점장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말씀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지사장님이 영상 중에 뭐가 있냐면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것을 그거에 지금은 초점을 둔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맞아요.
근데 그 행복감의 그 위에 있는 버전에서는 일단은 안정감을 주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점장님한테 그 느낌을 지금 받았어요.
맞아요. 네네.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행복감과 안정감을 주면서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까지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왜냐면은 저희가 저희 일이 사실 어떤 달에는 1,000만 원을 벌고 어떤 달에는 10원도 못 벌 수도 있고 이런 일이다 보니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사실 안정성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든 제가 제일 고민해야 되는 부분은 오늘 내가 사무실에 나왔을 때 뭔가 할 일이 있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네.
안 되면은 진짜로 막 택배를 왕창 시켜서 자, 오늘 우리 택배 보내봅시다 이런 것도 할 거예요, 사실. 근데 언제든지 제가 부탁드릴 거고요.
제가 도움이 필요하면. 네, 네, 네.
언제든지 제가 도와드릴 게 있으면은 오시면은, 아니면 제가 와서 강의를 해도 되고요.
네, 네.
근데 저희 지점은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를 더 아침마다 제가 강의를 해요.
아침마다 강의를 하는 이유가 그 GA 와서 지금도 이제 원수사 교육들이 매일매일 이루어지는데 장점은 있어요. 아, 이런 상품들이 있구나를 매일매일 알 수 있는데 단점은 모든 회사가 다 자기가 제일 좋다고 얘기를 해요. 이러다 보니까 저희는 고객한테 중심을 잡고 이게 이 부분에선 이게 제일 좋습니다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나 스스로도 이 밸런스가 안 잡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한 달 시작할 때 상품 구성이 이래요. 그래서 이번 달에 오픈하면서 사실 한 3일 밤을 샜어요. 밤을 샌 게 이제 아, 이 상품은 이래요, 저 상품은 저래요를 제가 먼저 연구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앞으로도 말일 때는 저는 되게 바쁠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팀장님들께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적어도 오늘 우리 지점에서 나간 제안서는 오늘 시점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제안서다라고 얘기를 드려요. 물론 보험 상품이 바뀔 거예요. 다음 달에 바뀌고 내년에 다시 봤을 때는 별로일 수 있겠지만 적어도 오늘 이 시점에 우리 지점에서 나간 제안서는 현재 시점에서는 대한민국 최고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말투가 굉장히 이렇게 안정감 있고 낮긴 하지만 굉장히 그 말에 힘이 있으시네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또 문의할 때 이거 말고 그러면은 이거 하시던지요?
네네.
좀 이런 식으로 좀 그 선택을 좀 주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거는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고객, 어차피 선택은 고객이 하니까요. 다만 내가 제안할 때는 언제나 최선의 것이 나간다라는 자부심이 있어야 할 수 있죠.
네네. 그렇죠. 네. 지인 영업과 DB 영업, 여기는 어떤 영업을 해야 하는지 아까 말씀은 다 해주시긴 하셨는데,
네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영업에는 정답은 없다고 봐요.
맞아요.
이러다 보니까 어떤 것도 하실 수 있게 준비는 해드릴 거예요.
음,
다 해보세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나랑 맞는 걸 하시면 돼요. 다만 DB가 없어서 DB 영업을 못해요. 이럴 일 없을 거예요. 개척을 하고 싶은데 개척하는 방법을 몰라요? 이런 일도 없을 거예요.
음, 어,
지인 영업하고 싶고요. 저 모임에 들어가 있는데 브리핑을 해주세요. 제가 나가서 브리핑하면 돼요.
완전 멀티 하이브리드 지점.
그래서 왜냐면 사람이 생긴 게 다 다르고 말투가 다 다르고 목소리가 다 달라요.
맞아요.
그러면 내가 제일 잘하는 것도 다 달라요.
음,
근데 우리는 이거라는 지점이야 라고 이거를 정의 내리고 싶지 않아요.
음,
다만 오셔서 내가 뭘 잘할지 나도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국어, 영어, 수학 중 뭘 제일 잘하지?
음,
너는 영어과를 가야 돼. 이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대학교처럼 와서 경험해 보시고 제일 잘 맞는 거 하세요.
음.
나중에는 이런 단위로 이제 팀이 꾸려질 거예요.
게다가 또 관리자분이시기 때문에 팀원의 또 장점을 잘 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계속 관찰을 하겠죠.
그렇죠.
관찰하고 지켜보고 추천을 드릴 수는 있는데 뭐 엄마 아빠가 영어과 가라 그래서 얘가 영어과 가서 행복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본인이 하시고 싶으신 거 하시면 좋겠어요, 솔직히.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탄탄 지점이 오픈을 하고 그리고 이제 팀장님들을 모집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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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앞으로 오실 팀장님들을 위해서 비전이라든지 하시고 있는 당부의 말씀.
네네. 네네. 먼저 저희 지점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팀장님들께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팀장님들 덕분에 만들어지고 결심한 지점이에요.
네.
그래서 더 소중한 공간으로 가꾸겠다라고 약속을 드릴 거고요.
음,
두 번째로 미래에 이제 탄탄 지점의 식구가 되실 저희 팀장님들께는 모든 것이 준비가 되어 있고 부족한 부분은 더 채워나갈 거예요.
음, 음, 네.
즐겁게, 재미있게, 그리고 막 사실 저도 원수사에 있을 때 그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음,
GA 가면 망한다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뭐 근데 막상 와서 보잖아요.
음, 전 듣고 흘리고. <laughs> 네.
막상 와서 보면은 여기가 훨씬 더 전문적이고 영업을 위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요, 사실.
민주적이고. 네.
회사에서 이제 제약이 걸려서 못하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을 건데, 그리고 의사 결정 속도가 훨씬 빨라요.
네.
저는 사실 탄탄지점을 하면서 제일 좋은 게 여기는 저랑 지사장님만 결심하면 돼요. 제가 예전에는 뭔가 하고 싶으면은 엄청난 결재를 받아야 돼요.
아, 그런 거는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특히나 결정 굉장히 빠르잖아요. 바로 실행하잖아요.
저만큼이나 성격 급하세요.
어, 아, 아, 지점장님도 성격 급하세요?
바로바로 해요, 그냥. 네, 둘이 거의 성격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좀 급한 쪽이 저는 좋아요.
저도 상당히 급한 편이에요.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영업은.
음,
근데 그 타이밍을 저희 지사장님도 상당히 잘하시는 분이세요. 할 건 오늘 해야 돼요.
음. 저도 성격이 좀 빠른 편이긴 하거든요.
영업할 땐 되게 좋은 성격이에요. 네.
빠르고 그 텐션으로 저를 그냥 좀 맞추는 편이긴 해요.
맞아요. 네. 왜냐면 빠르게 목표가 설정이 돼야 내가 행동이 빨라지고 내가 오늘 뭔가 하면서 생동감이 들어요.
일단 지르고. 그리고 똥인지 된장인지 저는 다 찍어봐야지 제가 더 동기부여가 되고 그런 스타일이라서.
왜냐면 책 보고 배운 것보다 경험한 게 최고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경험치가 많이 쌓이면 아무래도 훨씬 좋겠죠.
음,
그래서 모든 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냥 즐겁게 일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일이 밖에서 충분히 힘든 일이잖아요. 고객 만나면 사실 기빨리고 힘들고 그래요.
음, 네네네.
안에서는 정말 정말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이제 사진으로만 이 그 탄탄 지점에 오픈하는 곳에 사진을 봤는데 너무 낭만적이고 여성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따뜻함이 있어 보이는 장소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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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는 그래서 그 메이크업 룸에 있는 거울을 추가했어요.
메이크업
그 뒤에 이렇게 조명 나오는 거울 있잖아요.
너무 좋아요, 저.
그게 있어요. 입구 밖에 나가실 때 오늘 가장 내 예쁜 모습 보시면서 나가시라고. 또 고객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조명 들어오는 거울을.
그렇죠. 거기 앞에서 또 촬영해도 잘 나와요.
아, 그래요?
그럼요.
저는 그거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그 여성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는 한데 제가 쓸 거는 별로 없어요.
음, 음,
사실 제가 제일 좋은 건 스마트 칠판.
어, 네네네네네.
좋아요, 이거. 이건 강의하는 사람들이 진짜 로망이에요.
음,
지사장님 한번 써보시더니 그 어디서 샀냐고.
또 이제 결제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그 모든 시설이 지금 다 할 수 있게 하다못해 내가 강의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오셔서 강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다 돼 있어요.
음, 네.
너무너무 좋으실 거예요.
한번 제가 시간이 되면은, 네네.
언제든 오셔가지고 뭐 온라인 영업 하시는 분들은 더 좋죠.
진짜요? <laughs> 네.
왜냐면은 막 이렇게 실제 화면을 띄워드리면서 이렇게 교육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 화면에 밑줄 긋고 별표 치고요.
음, 너무 좋네요.
동그라미 치고 화면 늘려요. 네. 다 쓰실 수 있고 그 화면이 86인치예요.
헉,
충분히 보실 수 있어서 제가 감탄지사 저희 친정에는 항상 그렇게 이야기를 드려요. 쓰실 분들 있으면 언제든 그냥 오시면은 저희가 커피도 드리고 음료수도 드리고 빵도 드리고 촬영도 시켜드려요.
음, 음, 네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저는 또 든든한, 뭐라 그래야 될까, 이렇게,
네네. 든든한 친정이 하나 더 있는 거죠. 얼마나 좋아요.
아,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더 길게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이제 또 다음을 기약을 하는 걸로 하고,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네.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탄탄지점 오픈을 하게 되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밑으로 연락처 이렇게 남겨드렸으니까 꼭 연락 주셔서 면접 보시고 결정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네, 다음에도 또 좋은 기회로 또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